수사권에 대한 부분은 지금 민주당에서 이것을 지적할 수 있는 상황인지 오히려 민주당이 저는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기본적으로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은 경찰에서밖에 없었습니다. 검찰도 없고 그리고 공수처도 없는 상황이었죠. 공수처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에 대해서만 수사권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사로서 연관되게 내란죄까지 수사를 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던 것이고, 검찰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김용현 전 장관을 그 기소 그 구속영장을 청구했을 때 그때 쟁점이 됐었어요. 왜냐하면 검찰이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은 없었지만 그때 결과적으로 영장이 법원에서 발부가 되면서 당시에 조지호 경찰청장이랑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이 구속이 되어 있었거든요. 이렇게 경찰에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의 수사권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경찰 사건에서 연결해서 내란죄까지 엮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특검을 처음에 민주당에서 주장을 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수사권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민주당에서도 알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게 외환죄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그리고 위헌적인 요소들이 너무 많았던 것이죠. 그래서 초반에 국민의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대통령이 실제적으로 체포와 구속이 그 기로에 있을 때 국민의 입장에서는 민주당이 거의 읍소하듯이 모든 것을 열어놓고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자, 특검에 대해서. 근데 그 무렵에요. 민주당 출신의 이성윤 그 서울중앙지검장이었죠.
예.
이성윤 의원이 오동운 공수처장을 국회에 세워놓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가슴에 총 맞을 각오로 가서 윤석열 대통령 끌어오라고. 이런 형태로 이야기를 하면서 특검에 대한 논의는 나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 와중에 이제 공수처 같은 경우에는 체포영장이 첫 번째에선 안 됐었고, 그리고 두 번째 영장은 본인들이 인력이 부족하니까 경찰에게 위탁하듯이 한번 해와라라고 했는데 경찰이 거부를 했고 본인들이 다시 나간 이런 총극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공수처와 검찰에서의 수사권이 없었다라는 것은 민주당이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대통령에 대한 어떤 망신 주기를 위해서 체포와 구속을 무리하게 진행을 했었던 민주당이 민주당이 지금 이 상황, 수사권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검찰이나 공수처에 대해서 문제 제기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그 부분이 의문입니다.